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밥 먹는다.
안녕하십니까. 자, 네, 오늘은 제가 촬영을 하면서 처음으로 식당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한양대학교 역 앞 새마을 식당이라고 백종원 씨가 하는 곳이에요.
직접 구우시는 고기를 담아야 되면은.
맛있겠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밥 먹기 전에 오늘 얘기할 거는 저희가 어, 옛날에 초보가 있었죠.
옛날? 그치, 다 초보 있죠?
다 초보가 있었죠.
응.
그거 중에서도 제일 힘든 게 초보 운전이었잖아.
아, 그치.
초보 운전.
너무 옛날이다, 근데.
어, 나는 너무 운전을 터프하게 하다 보니까 어,
나랑 비슷한 과다. 나도.
상상도 못 하는 거야, 옆에서.
나도, 나도.
나는 운전을 그 일종을 보름도 안 돼서 다, 다 따버렸어요. 그래서 수인산업도로를 한번 탄 적이 있어.
어, 나가봐야겠다.
그때 이제 이렇게 언니들도 뒤에 목숨 걸고 탄 거지.
그렇지. 누구까지 모시고.
어. 언니 나 잘하지? 이러면서 막 달렸는데 구십삼 킬로미터였네. 얼마 안 돼서 딱지가 딱 날라왔는데 구십삼 킬로미터에 보니.
아, 음, 아이고.
다음 우리가 저기 뭐 혹시 초보 때 있나요?
초보 때? 어, 저도, 저는 딱 그 고, 그냥 뭐 고등학교 때부터 그 로망이 있었어.
좋은 추억? 좋은 추억? 나쁜 추억? 로망.
그 이렇게 후진하면서 남자들이 되게 멋있게 운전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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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그렇지.
뒤로 돌리면서 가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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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아 이거 이거
요거에 대한 로망이 근데
막 이렇게.
어.
되게 나도 좀 당돌했던 게 남자 차를 타서 그런 걸 해보고 싶다. 오빠 차 타고 싶다. 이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다.
음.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어, 그치. 내가 하면서 내 남자 한번 태워보고 싶다. 나 이런 열망이 좀 있었거든. 근데 좀 어릴 때부터 그런 게 있었어. 그래서 아, 대학 가자마자 운전면허 바로 땄던 것 같아요. 그리고서 이제 밤에 이제 이거 하려면 연습 필요한데 차가 없잖아. <laughs> 그래서 아빠 엄마 주무시면 이제 몰래 아빠 키 가지고 나와서 밤에 한 바퀴씩 돌고. 근데 그게 내가 생각해 보니까 엉망진창으로 나 혼자 되게 느릿느릿 그 도로 교통에 엄청 민폐를 끼쳤었지.
음.
아, 그 정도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옛날에 스틱 운전을 했었거든. 나는 이제 아 이럴 때 또 세월이 나오네, 그지? 그 오르막,
오르막?
아, 맞아. 옛날에 다 그거
오르막에서 거기서 중간에서 신호가 딱 바뀌어 버리면은 죽는 거야.
다 그렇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야.
아, 그리고 뒤에 차 바짝 대 있으면 약간 밀리니까 무섭고
더 긴장해서 밀릴까 봐.
어, 밀려.
어, 무섭고.
근데다가 고, 이렇게 높은 데 있잖아. 그러면 장난기 있는 분들은 일부러
일부러. 어, 어, 어,
이렇게 뭐.
쫙
맞아, 맞아.
그죠?
맞아, 맞아.
붙여놓잖아.
일부러. 아, 맞아.
그래서 슬, 한 번은 슬쩍 밀렸는데 툭 부딪혔어.
어, 그런 거 경우 되게 많았어, 옛날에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근데 옛날에는 이런 게 진짜 되게 많았어.
어떻게, 어떻게, 죄송해요.
비일비재하게 있었던 일이야. 그러니까.
그랬더니 웃으면서 <laughs> 가, 가.
어, 그치, 그치. 왜냐면 흔하게 다 있는 일이니까.
내가 봐선 꽃밀맘이 진땀 나는 일이 참 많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
음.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불과 저는 얼마도 안 됐어요.
응.
신랑이 어, 좀 어택을 하고 시어머니가 팩폭을 해서 진짜 삼 일 만에 초스피드로 따고, 네, 저는 무슨 깡이었는지 초보 딱지도 안 붙이고 다녔어요.
아, 너무 빨리 땄네. 나도 그랬어.
그리고 신랑이 얘기했던 게 자기도 남자니까 밖에 나가서 여자가 운전하면 특히나 초보 티가 나면 무시당한다. 그래서 썬팅도 초보인데도 엄청 진하게 해놓고,
아,
그 신랑이 참 배려심이 강하네.
어, 그러네. 애, 애꼈네, 애꼈어.
응.
애꼈어. 응. 애끼게 생겼잖아.
아, 그렇지.
아유, 진짜.
인정해요.
그래가지고
나만 아니네.
아, 그 댁도 애끼기로 유명한 거 아니에요?
너무 유명하신데 기기로.
어, 그러니까.
애껴서 내놨잖아, 운전하게.
<laughs> 아, 네가 하라고?
<laughs> 너무 애껴서 술을 많이 드시고 항상 대리는 내가 하는 걸로.
어, 대리로 네가 오라고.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네가 와라.
초보라서 이제 긴장한 것도 있었고 가다 보니까 버스가 갑자기 확 치어드는데 지금은 알죠.
어,
옆에서 끼어들 때 무조건 브레이크 밟고 내 차선에서 딱 멈춰야 된다는 걸 지금은 머릿속으로 안 돼.
음,
또 닥치면 모르죠.
그렇지?
근데 게다가 초보가 너무 떨린 거지.
떨리지.
확 들어오는데 와! 하고서 그대로.
그치, 큰 차는 오면 엄청 무섭지.
근데 또 옆에 엄청 큰 화물차 있죠. 흙 실어 나르는 그 차랑 깡 하고 부딪혔는데 되게 새 차였거든요.
어,
한 달도 안 된. 그 상태에서 범퍼에 옆에 문자까지 싹.
아,
근데 내가 저번에 한번 이 껌밀맘과 통화하다가 내가 황당한 사실을 알았거든.
다쳤냐?
뭔데요?
쓰레기통을 받았다는 내가 얘기를 들었어. 그것도
어? 운전하면서?
어린이집 아이들이 소풍을 갔다 와서 데리러 가야 돼서 이 앞에는 어리, 저희 어린이집 엄마들이 엄청 많은 상태였고 주택단지였는데 이렇게 들어가서 예쁘게 주차를 하려고 주차를 하고 있는데 정말 엄청 좋아. 무식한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예요. 헉, 뭐야? 왜지? 그러고 봤는데 헉, 범퍼가 덜렁덜렁해.
어?
예?
범퍼가 밑에 막 그 브레이크 등 있죠?
예?
빨간색 막 유리 조각 막 떨어져 있고 얘 왜 이래? 뭐야? 막 하고 딱 봤는데 그 주택단지 보시면 요만한, 요, 요만한 음식물 쓰레기통 아세요?
오, 있지, 다.
그 밑에 딱 끼면서 범퍼가 살짝 치받치면서.
아, 그치.
어떻게 해서 음식물 쓰레기통을 갖다 박냐.
알겠다.
근데 그거 아세요? 음식물 쓰레기통이 생각보다 엄청 튼튼해요.
아, 근데 음식물이 또 차 있으면 더 그러겠지. 왜냐면 애가 묵직하게 뭔가를 머금고 있잖아.
음.
그렇지, 그거지. 묵직하게 먹어. <laughs> 이게 차를 사자마자 바로 이제 운전을 못하고 한 일주일 동안 차를 세워놓고, 면허 딸 때도 그랬거든. 저 차에다가 키를 꽂으면 차가 그냥 팍 나갈 것 같은 생각? 학원에서 그랬어.
애니메이션인가요?
어, <laughs> 자, 차에 키를 꽂으시고, 나 일종이니까 키를 꽂으시고, 저기 선생님 차에 키를 꽂으면은 어, 괜찮을까요?
뭐죠?
어, 괜찮아요. 어, 근데요 어떻게, 어, 근데 꽂으세요 그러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순서를 모르고.
아니, 그런 느낌이 아니었어, 지금.
꽂으세요.
잠깐만, 지금 되게 뭘, 뭘, 뭘 좀 이상해, 지금.
어, 어, 그러니까.
가, 애, 애 낳고 있어.
잠깐만.
가만있어.
어, 그러니까.
잠깐만.
출산 중이니까. <laughs>
가자. 음, 맛있겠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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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완전 좋아.
얼굴이 흥분이 돼 있네.
아, 나 지금 빨개진다.
우리 점점 그거.
어. 아, 여기도 뜨겁긴 한데 먹고 싶어가지고 배고팠어.
어,
여기 되게 많이 와보지 않았어요?
저 여기서 애도 낳았어요.
진짜? 출산을 여기서 했다고?
네. 여기서 양수가 빡!
아, 진짜?
근데 진짜 그날 우리 직원들도 같이 있었는데 말을 못했어요.
응.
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양수 터졌다고 얘기하면 어 병원으로 당장 가라 그럴까봐 애 낳는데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고 그래갖고 말 안 하고 <laughs> 양수 터진 상태에서 다 먹고.
가라고 할까봐? <laughs> 아, 진짜. 먹고 갔어? 와.
<laughs>
나 이거 먹어.
음.
음, 음, 맛있다.
맛있어.
김치찌개 드릴게요. 가운데 드세요.
우와! 아니, 김치찌개 왜 이렇게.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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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김가루.
밥.
짜조리찌개라 그래서
응.
네네.
고추장에 끓인 김치찌개.
여기 김가루도 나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김가루, 김가루.
김가루도 있겠지만 얘를 하나 이렇게 해서 먹을까?
음. 어, 어, 맞아, 맞아. 음.
자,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커피 한 잔을 해야 되겠지.
아, 배불러.
그래서 오늘은 음, 커피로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트립티 커피 믹스.
응?
이것도 경기도에서 생산된 거예요. 경기도에서 생산된 드립티 커피. 어, 여기 요것도 같이 들어왔더라고요. 드립티 커피라고 해서 더, 더치라고 해서 이렇게 드립티.
이거는 요거.
예, 어, 공정무역, 공정무역 이렇게 아라비카 커피 백 퍼센트의 더치 커피도 있고, 드립티는 공정무역을 통, 무역을 통해 맛있는 커피를 제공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있고요. 네.
아니, 티비에서 많이 보잖아. 아, 그 커피 생산국에서 어린애들이 어,
맞아요. 노동력 착취.
음.
계속 일하는데 그거 몇 시간 하루 종일 일하고 뭐 오백 원, 육백 원 너무하잖아.
음. 정당한 대가를 주면서 소비자한테는 좋은 품질을 제공할 수 있다는 그런 거고, 그 보통 커피 믹스를 먹으면 살이 찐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요거는 커피 스무 개가 들었는데요.
응. 그치.
로 지금 어,
음, 하나에 오십오 칼로리밖에 안 되네.
오십오 칼로리.
그리고 요거는 요게 더치커피래요. 더치커피는 정말 하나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어렵게 만들어지는데, 더치커피가 이렇게, 이렇게 포장이 이렇게 나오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가루 커피로만 이렇게 나오는데 액상이니까, 어, 액상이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액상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근데 이것도 원두가 네네.
음. 원두야?
네, 원두로 들어가 있대요.
원두로.
대박.
그러니까 되게 신기하지. 그러니까 아마 맛이 좀 더 깊고 그러지 않을까?
응.
일단 먹어봐야 할 것 같아. 먹어보죠.
여기 뜯는 곳이라고 있습니다.
이지컷. 편하게 손으로 쓱.
아, 네. 네.
근데 트렌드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약간 그 맥땡을 많이, 어, 왜냐면 사람들이 헷갈릴 수 있잖아.
맥땡.
이게 뭔지.
자, 저는 지금 티스푼이 안 와가지고 맥땡의 느낌으로.
자,
<laughs> 자, 돌아가서.
이럴 때 주부 아줌마의 필이 나오는 거야. 이래서
아닙니다. 직장인의, 직장인의 느낌입니다.
그럼 그럼.
티스푼으로 씻어, 씻으러 가기 귀찮은 직장인들.
맞아 맞아.
경기도에서 생산된 드립티 커피. 네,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자, 마셔보겠습니다.
짠짠짠.
알았어.
짠.
짠.
이게 돼? 커피인데?
어, 맛있다. 난 사실 이 믹스 맛이 궁금하기는 해.
음.
어떤?
아, 되게 부드러워.
음. 아, 그래?
약간 음, 나는 조금 순하게 마시는 편이거든.
응. 화이트 골드 같아?
음.
자꾸 맥땡 광고 막 이게
화이트
아니,
저희
화이트.
그래야지.
드립티.
아니, 그래야지 이해가 쉽잖아.
<laughs> 트립티.
한번 조금만 마셔.
아, 그럴까? 나 궁금했어. 어, 향도. 헉, 진짜. 아니, 나는 원래도 이 커피에다가 우유 넣어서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우유 넣은 것 같아. 그 그냥
그러니까 원두 커피라서 그런가? 어, 이거, 이거 우리 컵을 또 돌, 돌려 먹어야 되는 거니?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컵이 넓, 넓어서 좋네.
강하지가 않아. 되게 부드러워.
어.
그리고
역하지가 않고.
음.
아라비카 그 신맛이 얘는 살아있네요.
어. 우리가 아까 좀 전에 약간 매운 음식을 먹었었잖아.
네.
커피가 녹여준다, 녹여줘.
저는 깔끔한 뒷마무리.
음, 트립티 커피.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음.
이거 싸줘요. <laughs>